아, 저 예쁜 바를 못 쓰고.
그러니까 딱 그 오늘 게시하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셔터를 열자 바로 닫게 되는.
에휴.
아이고야.
물론 이게 우리가 고의적으로 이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서버를 조금 테이블 번호.
어, 여기서도 삥 일,
일,
배가 이 번,
이, 삼,
이, 삼,
옆에 삼, 사, 오,
사, 오, 육,
사, 오, 육,
육, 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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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저게 사, 오라는 것만 알죠. 사, 오. 사, 오가 중심이야. 그러면 여기가 계산하기 편해.
아, 네.
배가 이 번이고.
네.
음. 한 쟁반에 다 할 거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한 쟁반 나가면 그 테이블은 끝이야.
응, 응, 응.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응. 하고, 나? 응. 하고,
아니 왜 단 하루도 뭔가 우리 맘 편히 시작하는 날이 없는 것 같지?
<laughs> 그러니까 왜 항상 이렇게
형, 파이팅을 한번 하죠.
자,
늘 하던 대로.
바라던 바다?
네.
그러니까 처음에 바라던 하면 바다.
네.
자, 아, 바라던 바다!
바다!
예.
자, 갑시다.
아, 험난한 하루였지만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예, 예, 예.
네.
끝은 창대하리라.
맞습니다.
어, 오시는 것 같아, 손님.
음. 어떡해, 어떡해. 아! 선배님 먼저 해주십시오.
<laughs> 네?
<laughs> 네, 선, 여기 선배님 아니십니까? 예, 예, 예.
네?
전 여기 먼저, 먼저 보여주십시오.
뭐라고, 뭐라고 하시오? <laughs> 뭐라고 하시는 건지.